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십일월 문이 열렸습니다. 십일월 일일. 네, 어김없이 오늘 또 겨울이고요. 또 십일월, 십이월. 이제 올해도 딱 두 달 남았네. 그죠? 아유, 시작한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음, 두 달만 있으면 또 한 살을 먹겠군요. <laughs> 네, 오늘 십일월 일일 금요일에 저는 란다 자리로 또 오늘 또 영상을 꾸며보려고 해요. 그래서 또 오늘 덤 올라가는 아이도 있고 할인도 있고 이쁜 아이들 란다 자리. 네, 오늘도 사랑해 주시세요. 사랑해 주세요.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란다 자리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밑에도 있고 요렇게 예쁘고 가격은 삼만 육천 원 요렇게 두 개입니다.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에 예, 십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이 센티미터, 네, 거의 뭐 십이 센티미터에 가까운 요렇게 키 차이가 살짝 나요. 키 차이는 살짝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네, 칠만 이천 원에 요 아이예요. 요거 이만 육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거를 선물로 드려볼게요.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깔끔, 앙증, 깔끔이 아닌 앙증, <laughs> 앙증맞은 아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세 개, 어, 칠만 이천 원에 이만 육천 원 요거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하얗죠? 밑에는 하얗고 위에 살짝 색상이 요렇게 예쁘게 돼 있는 요거 다리도 세 개 요렇게 쏙 들어가는 아이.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사만 원 두 개 쌍둥이입니다. 딱 두 점 있고 이 아이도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인데 요것도 한 점이 있어서 요렇게 한번 끼워서 더 선물로 드려볼까 합니다. 예, 어떠세요? 십일 센티미터에 높이는 거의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요것도 십일에 거의 십사에 또 가깝습니다. 조금 더 차이도 있죠. 어, 요거 선물이에요. 삼만 원. 요거는 십일 점 칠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아이에서 요렇게 두 개에다가 삼만 원까지 선물. 요거 하나 있어서 드려요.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이 번입니다. 선물까지 챙겨가세요. 세 번째, 세 번째예요. 요렇게 선물이 따라간 아이는 딱 단품 밖에 없으니까 얼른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요거 어떠세요? 요것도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또 사만 원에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
또 이렇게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에 십사 점 오 나옵니다. 또 십이에 십사 점 오였죠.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또 조금의 약간의 또 차이는 있고 밑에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도 두 개 드립니다. 두 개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요것도 삼만 원짜리 하나 또 선물 살짝 꼭 넣어 볼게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요것도 요 아이가 한 개가 있어요. 요것도 하나 있어서 여기다 한번 넣어 드려 보려고. 네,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요렇게까지 해서 몽땅 삼 번, 십일 번 한 세트 있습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네 번째예요. 네 번째, 예, 하얀색, 하얀색으로 또 이렇게 큼지막하지요. 요런 모습 코사지까지. 요 아이는 얼마냐? <laughs> 여기에 왜 팔만 원이 붙었을까요? 너무 잘못 붙은 가격 여기 있습니다. 사만 육천 원 요렇게 돼 있네요. 왜 그게 또 거기 가서 턱 붙었을까? 예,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요거는 오만 원에 요렇습니다. 사만 육천 원, 오만 원. 요 크기 차이 요렇게 나죠. 아, 사천 원 차이가 아주 상당하게 큰 차이 있어요. 십사 센티미터에 요거 십오 센티미터, 요거는 십사가 살짝, 아유, 십사 센티미터 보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 사만 육천 원, 구만 육천 원이죠. 구만 육천 원인데 그냥 육천 원 한번 떼보고 가볼게요. 육천 원 떼고 지금 거미가 올라와 갖고 자소리가 많이 났죠. 그래서 구만 원 두 개, 구만 육천 원에서 육천 원까지 떼고 구만 원에 요것도 삼만 원, 요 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거 요렇게 세트하면 요거는 삼만 육천 원을 할인을 받아보시네요. 네, 사 번입니다. 역시 한 세트밖에 없죠. 사 번 구만 원에 삼만 원 선물입니다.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 요거는 아, 요거 굉장히 많이 찾으시죠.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 예, 요렇게 보시고 요는 입구가 널찍해서 또 식재하기 또 좋은 거, 요거 찾으시는 고객님이 참 많았죠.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여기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예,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예, 이렇게 해서 요것도, 어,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요것도 네, 그냥 뚝 떼어내고 뚝 떼어내고 육만 원, 만 이천 원이 할인 들어갑니다. 만 이천 원, 네, 뚝 떼내고 요거는 네, 육만 원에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예, 요거 요렇습니다. 요렇게 생기고 요 키도 좀 있고, 요 아이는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이육십이, 구만 이천 원이죠. 구만 이천 원. 네, 요거 요렇게 예뻐요. 요것도 깊이도 있고 입구도 괜찮고. 육 번 사이즈 보면은 요렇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얘가 더 커요. 더 크고 키 뭐 십삼 살짝 넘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더 큰데 가격은 사육사육 같습니다. 요것도 어, 사육사육 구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툭 떼고 육 번도 팔만 원. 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칠 번입니다. 네, 요 아이는 이제 다 나가고 이제 한 세트 남았어요. 요 아이가 이제 한, 한 다섯 세트인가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세트는 나가고 이제 요거 한 세트 마지막 아이예요. 요렇습니다. 요거 아주 인기 짱이죠. 요렇게 밑에 다 보여드리고 입구 요렇게 넓습니다. 요 아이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두 개. 딱 십오 센티미터가 넉넉해요. 십오 센티미터도 넉넉하고, 아이고, 요 아이는 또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laughs> 넘습니다. 입구가 조금 더 크죠. 아유, 크네요. 예, 요런 아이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네, 요것도 십이 점 오 살짝 넘습니다. 요거 두 개예요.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지난번과 똑같이 칠만 원에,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덟 번째예요. 팔 번입니다. 예, 또 여기도 우리 란다 예쁘게 나왔어요. 요 아이도 요런 모습인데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안에 큼지막하게 들어가는 창분이고요. 요건 또 우리 달팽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도 멋지죠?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아 참, 아, 청주에서 또 다육이 박람회 있습니다. 어, 구, 십이라고 그러죠. 토요일하고 일요일이라고 합니다. 가깝게 계신 고객님들, 어, 뭐 차 타고 내려오세요. 오시면 또 청주에 이쁜 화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하죠. 작년에도 저 가가 또 상품도 받아왔어요. 그래서 올해도, 어, 가깝게 계신 고객님들은 차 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풍놀이 오시는 것처럼 우리 다육이 구경하시러 다육 박람회에 또, 어, 놀러 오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여기 볼게요. 팔 번. 요렇게 하니까 십사 센티미터, 우리 내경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높이들, 요것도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네, 요거는 요렇게 보면 십오 센티미터, 내경이 십삼이에요. 십삼 내경 너무 좋죠? 높이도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코사지가 딱 달려있는 요런 모습에 됐어요. 요거 요렇게, 네, 구만 원. 이것도 만 원 할인 들어가 볼게요. 팔 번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구 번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가 요런 모습, 높이도 있고 우리 에오니움 같은 작은 에오니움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죠. 요런 모습에 네, 코사지가 요런 모습 밑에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여기 딱 돼 있고 요것도 요렇게 또 달팽이처럼 굴곡이 있지 사만 원 코사지 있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딱 해서 두 개예요. 어, 이쁘죠? 요건 요거 나름대로 참 색상도 좋고 십육 점 오에 십육 센티미터, 요것도 십육 나옵니다. 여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요렇게 두 개. 요것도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요렇게 사만 원이에요. 구만 원이죠? 요런 세트. 요것도 아주 예쁜 란다입니다. 어, 만 원 빼서 구만 원에서 만 원 할인해서 팔만 원에 보내드려요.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아이고, 요거 대품 심을 수 있는 창이고요. 요것도 높이 있고 창도 심고 우리, 어, 목대 있는 아이들 좋은데 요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런 모습이에요. 살짝씩. 그리고 여기 오만 원이 있었는데 요거는 오만 사천 원이에요. 조금 더 큰 겁니다. 큰 것 같습니다. <laughs> 혀가 꼬였죠? 요런 받침에, 요런 받침에 위에, 위에서 봤을 때 살짝 프릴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요거는 오만 원. 요런 모습. 요것도 이쁘죠? 좀 이, 요 디자인이 참 예뻐요. 그죠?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 볼게요. 또 여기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사 센티미터. 네, 여기도 요렇게 재니까 이십, 뭐 한 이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정확하게 재면은 이십 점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 점 팔 센티미터. 요건 이십일 센티미터 넘고, 여기에 이제 프릴이 어떻게 잡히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고요. 와, 요렇게, 이렇게 넣, 우리 손을 넣었을 때 요렇게 큰 차이, 요렇게 큰 차이 있어요. 차이가 아니라 이렇게 크게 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모습. 아, 또 경운기 지나가니까 거기 신경 쓰다 보니까, 예, 어디 아랫역 쪽 많이 비 오죠. 저희도 열두 시까지 비 왔습니다. 지금은 비가 살짝 그친 상태. 네, 요렇게 이쁘죠. 오만 사천 원, 오만 원이에요. 십만 사천 원인데 만 사천 원 뚝 떼고 요거는 구만 원에 십 번이에요. 십 번 요렇게 큰 아이 두 아이가 따라갑니다. 이쁘죠? 구만 원에 따라가죠. 예, 십 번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요렇게 멋지게 생긴, 멋지게 생긴 아이예요. 요거 칠만 원이에요. 요런 모습 안에 보이시죠? 요 테두리 선과 안에 선 색상이 너무 예쁜 속살 모습이에요. 칠만 원. 오늘 두 개 올려드렸습니다. 같이 요 똑같이 보이시죠? 요런 모습이에요. 요것도 칠만 원에 코사지 요렇게 모습.
네, 이렇게 칠만 원, 칠만 원, 십사만 원. 네, 사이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점 오에 십칠 딱 나오고요. 이건 또 키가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십칠 점 오에 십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 요거는 십칠 점 오에 키가 십칠이었고 요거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가 큽니다. 요거 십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음, 요것도 만 원 할인해 드릴까요? 십삼만 원에 갑니다. 십삼만 원에 선물을 하나 드려볼게요. 요 아이 갈게요. 삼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요것도 또 한 점이 있어요. 이렇게 만든 아이가. 그래서 여기다가 선물을 드려보는데, 예, 십이 점 오 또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너무 같으죠? 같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어 드려 볼게요. 이렇게 하면 작은 아이도 식, 어, 식재를 하시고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너무 멋진데 십일 번 칠만 원, 칠만 원, 십사만 원, 만 원 깎아 드렸어요. <laughs> 십삼만 원에 또 삼만 육천 원이 가요. 여기는 뭐예요? 사만 육천 원이 선물로 가는 폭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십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열두 번째예요. 십이 번입니다. 우리 십이 번. 아, 요거는 흰색에 또 우리 흰색 위에 하얀색이죠. 흰색에 요런 색상으로 또 받침이 만들어진 아이고요. 입구가 이렇게 넓습니다. 요것도 칠만 원이에요. 여기도 또 요렇게 또 같은 세트 이렇게 돼 있죠. 요 아이인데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렇게 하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칠 점 오 같고 얘가 조금 작지요. 십칠에 십칠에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두 개가 같은 세트예요. 세트인데 이렇게 보여드려요. 뭐가 떨어졌죠? <laughs> 어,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요것도 똑같이 가격은 십사만 원. 여기서 만 원 빼갖고 십삼만 원에 십삼만 원에 가면서 여기는 어떤 선물 드릴까요? 짜잔! 요거 사만 원이죠. 요렇게 사만 원인데 아까 보셨죠? 여기에 옥에 티예요. 여기 아마 뭐가 어떻게 보면 살짝 진짜 불똥 같다는 거? 아니면 여기 흙이 톡 튀어나와서 떼어냈더니 이렇게 된 듯해요. 근데 저는 이거 정상가로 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는 제가 팔수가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 드릴게요. 좀 색상은 안 맞더라도 요거 하나 이렇게 단품으로 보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꼭 뭐 상처난 거 안 보여요. 요 뒤에 가 있기 때문에 다행히 뒤에 있어서 이렇게 요거를 선물 드리는데 사만 원이죠. 십육 센티미터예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막 사만 원이 따라가는 선물 너무 괜찮죠? 십이 번 요렇게 십사만 원에서 또 만 원까지 깎아준 데서 사만 원까지 갑니다. 십삼만 원 득템이에요. 얼른 데려가세요.
십삼 번입니다. 이건 단품 올라왔어요. 단품. 요거 얼마짜린가? 육만 원입니다. 요거 육만 원. 육만 원에 너무 괜찮죠? 이런 아이들. 여기도 또 이중으로 이렇게 붙였어요. 붙이는 관계 약 살짝씩 이렇게 보입니다. 예, 이음새 이런 거 뭐 불편하시면 패스하시고요. 이 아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한 개 남았네요. 육만 원. 사이즈를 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에 십사 점 오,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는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밑에도 멋있죠? 짙은 우리 초콜릿 색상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육만 원인데, 어, 오천 원 할인해서 지난번에 요거 두 개 요렇게 팔았었죠. 그래서 요것도 오늘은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원짜리 오천 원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이에요. 요것도 하나 올라왔습니다. 십사 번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뭐 그죠? 위에가 요렇게 살짝 안으로 조물조물하게 조물조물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고 다리 좋습니다. 요렇게 길쭉하죠. 아주 다리기도 있고 요 안에도 깊고 요 정도 사이즈고 요거는 팔만 원, 팔만 원에 요렇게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칠 센티미터의 높이도 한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단품에 요런 거 우리 창도 아주 예쁘게 심을 수 있고요. 여기다가 우리 군생도 예쁘지만 네, 목대에 이렇게 좀 이쁘게 늘어지는 아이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십사 번 요거는 팔만 원에서 만 원 할인 가격, 예, 칠만 원. 십사 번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십오 번이에요. 이것도 하나 올렸습니다. 예, 십오 번 명찰 달고 요렇게 커요. 큼지막한 사이즈. 우리 요즘 대품들 요런 네트 식재 한번 해보세요. 팔만 원입니다. 밑에도 이렇게 단단한 다리로 만들어졌고, 예, 우리 란다 자리에 우리 요런 아이들 저희가 음, 박람회 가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작품이 란다 자리예요. 란다 자리에 멋진 다육이들 식재해서 아주 작품성 있게 나오는데 거의가 멋진 아이들은 다 란다 자리에 어, 심겨져 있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저 요번에 또 가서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작년에 갔을 때도 다 란다 자리 작품이었었어요. 거의 멋진 아이들은. 예, 요런 모습. 네, 팔만 원인데 이것도 만 원 할인해서 이렇게 십오 번, 십오 번 요런 모습이죠. 네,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열여섯 번째예요. 열여섯 번째예요. 또 대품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품 십육 번이에요. 요거 요런 색 안에 요렇게 생겼고요. 들어 보이면 요런 모습이에요. 밑에가 밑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다리 세 개 단단하죠. 안에도 이렇게 생겼고 정말 물컵이 나올 만큼 이, 어, 물 배수구 물구멍이 굉장히 커요. 여기 딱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에 여기 십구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십구 센티미터 살짝 넘는 요 색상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 요렇게 십만 원이에요. 그레이 색상에 그레이에 요렇게 푸르른 빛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요거는 네, 십만 원, 십만 원인데 어, 사이즈 봤죠? 십구 센티미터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요거는 만 오천 원 할인, 만 오천 원 할인. 십오 퍼센트 들어가네요. <laughs> 십육 번 팔만 오천 원. 어, 어떠세요? 요거 큼지막한 아이 팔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열일곱 번째예요. 열일곱 번째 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죠. 요 아이가 예, 색상이 참으로 독특합니다. 그죠? 참으로 독특하고 요 앞에를 또 이렇게 이어서 멋을 내준 아이죠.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색상 참 독특해요. 요 색상도 있고 또 짙은 밤색에 옅은 그린색에 흰색도 있습니다. 오늘은 요거를 보여드리죠. 요 색상 요거 딱 한 점밖에 없는 색상이에요. 요거 아주 멋집니다. 높이도 있고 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렇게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에 높이는 십팔 점 오, 여기 오면은 십구 점 오, 여기 살짝 더 높으죠. 이 아이예요. 요거 구만 원인데, 네, 구만 원인데 요거 팔만 원에, 팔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 요거 아주 멋져요. 여기 큰 아이들 작품 한번 해보세요. 어, 십칠 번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큰 아이 두 개 나왔습니다. 큰 아이 두 개. 네, 요거 네, 십팔 번이에요. 우리 큰 아이는 또 요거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그래서 십팔 번은 요렇게 생겼어요. 모양은 같아, 그죠? 모양은 같고 요런 모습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십팔 번 십만 원이에요. 요것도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음, 십구 번은 보이시죠? 색상. 여긴 푸른빛이었다면 여기는 흰색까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초콜릿색에 여기는 흰색이에요. 요거 십삼만 원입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에 이십이 점 오 정도 되죠. 그래서 요 아이는 요렇게 코사지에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 색상이 위만 다른 거, 그쵸? 요 이거 크기가 다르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십만 원인데 요거 얼마 가죠? 팔만 오천 원에 가고요. 요 십구 번 십삼만 원이에요. 요거 이만 원 할인.
십일만 원, 십일만 원에 큼지막한 아이들 이렇게 한번 대품 해보세요. 이 아이는 그러니까 십팔 번은 팔만 오천 원, 또 십구 번은 십일만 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입니다. 오늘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예, 이십 번. 네, 요거 하얀색 아주 큼지막하죠? 요런 아이입니다. 또 입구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또 전이 옆으로 봤을 때 요런 또 전이 딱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옆에 보면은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 요렇게, 네, 뭐죠? 요렇게 우리, 우리 처마 밑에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으죠? 이 앞에 정면이에요. 하얗게 있는데 코사지 하나 있습니다. 요 모습 또 번쩍 들어서 봤을 때 밑에는 요렇게, 위에 또 요렇게 봤을 때는 요런 사각의 코사지가 요렇게 색상 요렇게 돼 있어요. 정말 이거 멋있죠? 여기 우리 여기다가 우리 에오니움 정말 멋진 아이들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하면은 어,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근데 실제 우리 내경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음, 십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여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딱 정확하게 나오고요. 키 높이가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 십삼만 원. 네, 요것도 이만 원 할인한 가격. 요렇게 보면 앞에 있죠. 이만 원 할인한 가격 십일만 원에 이렇게 멋진 작품분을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 십일만 원 보내드려요. 십일월 일일에 시작한 <laughs> 이쁜화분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십 번까지 있습니다. 우리 란다자리 또 오늘도 많이 또 크게 예쁘게 또 할인과 덤이 들어간 것도 있죠. 음, 요럴 때 또 이쁜 아이 데려가세요. 어, 오늘은 란다로만 꾸며봤습니다. <laughs> 예, 어, 십일월 일일 시작, 어, 한 달 시작 잘 하시고요. 또 활기차게 준비하시고 또 한 달 열심히 뛰어봐야 되고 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